오늘도 어제 본문에 이어서 애굽의 심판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애굽의 심판은 왜 일어나고 있는가? 어제 본문에서 보았듯이 하나님을 대적하고 자신이 하나님 자리에 앉아있는 그 교만함 때문에 그들에게 심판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그들이 심판을 받는 것은 너무 당연한 것이죠. 잘못해서 잘못에 대한 대가를 받는 것은 너무 당연한 논리며 원리다 이거죠. 그런데 이제 오늘 본문을 보면 좀 다른 내용이 덧붙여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애굽에 동조했던 나라들의 심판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애굽은 잘못했으니까 심판을 받는데 애굽에 동조했던 그 나라들에게 지금 심판이 있을 것이다 하는 말씀을 하는 거예요. 3절을 보면요. 그 날이 가깝도다. 여호와의 날이 가깝도다. 구름의 날일 것이요 여러 나라들의 때이로다. 여러 나라들의 때이로다. 이렇게 나오죠. 그러니까 이 여러 나라들이 왜 애굽에 달라붙었는가? 애굽이 강하니까, 그들의 힘이 필요하니까 그들에게 달라붙었다는 거죠. 근데 그 나라가 어떤 나라느냐? 4절을 보면 애굽의 칼이 임할 것이라. 애굽에서 죽임당한 자들이 엎드러질 때 구스의 심한 근심이 있을 것이며, 이 구스라는 나라가 나오죠. 그 다음에 이제 5절을 보면 중간에 동맹한 땅의 백성들이 그들과 함께 칼에 엎드려지리라. 동맹한 땅의 백성들이, 그러니까 동맹을 맺은, 그러니까 그 나라에 함께했던 그 나라들이 어떻게 될 것이냐? 항폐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그 동맹한 백성들, 그들과 함께했던, 동조했던 것에 심판이 있을 것이다. 그러면 그들이 왜 동조했을까? 정치적으로 보면 약하니까 동조했겠죠. 또 이들이 범한 죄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이 어떤 죄를 범했는가에 대해서 구체로 나오진 않아요. 동조했다는 것에 의미 부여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핵심은 동맹했다, 동조했다는 것에 포커스를 두고 있는 겁니다. 자, 그 이야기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제 10절에 보면 어떤 말씀이 나오냐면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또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의 손으로 애굽의 무리를 끊으리니. 그러죠. 자, 애굽은 결국 망하게 되는데 누구에게 망하게 되냐면 바벨론에게 망하게 된단 말이죠. 물론 유다도 바벨론에게 망했는데 나중에 세월이 좀 지나서 이 애굽도 바벨론에게 망하게 된다 하는 이야기를 합니다. 자, 바벨론에게 망하는 상태에 대해서 지금 11절부터 27절, 오늘 마지막 26절까지 계속 이어져요. 그리고 그들이 이제 뭐 우상을 숭배했던 그 도시들이 나오는데 그 도시들의 심판이 있을 것이라는 것이 13절부터 18절까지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20절부터 26절까지는 이제 하나님이 이 바로의 팔을 꺾으신다. 바로의 팔을 꺾으시고 그들이 바벨론에 의해서 망한다 하는 뭐 그 이야기입니다. 제가 다 읽진 않아도 그냥 다 그 이야기가 반복되고 있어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왜 바벨론을 통해서 바로의 손에 팔을 꺾으시는가? 자, 유다가 누구에게 망했어요? 바벨론에게 망했죠. 근데 그 망하게 된 원인 중에 하나가 뭐냐면 그들이 애굽에게 의존했단 말이죠. 애굽에게. 그러니까 애굽에 대한 그 뭐랄까 낭만? 하여튼 애굽에 대한 뭐 바라보는 것이 있었어요, 유대인들이. 그러니까 지금 바벨론의 포로가 있는 상태에서도 애굽을 바라보고, 지금 바벨론의 포로가 됐으니까 그 반발 의식으로 그 애굽에게 의존하는 그런 것이 있었단 말이죠. 또 예전에도 그랬고, 그런데 그 애굽을 누가 쳤어요? 바벨론이. 그러니까 유다 백성들에게 바벨론이 애굽을 치게 함으로써 애굽에 대한 환상을 저버리게 만드는 것이죠. 그러니까 애굽에 대한 환상을 저버리게 만드는 이 이야기는 앞에 애굽과 동맹했던 그 나라의 관계와 비슷한 상황으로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유다도 동맹은 아니지만 애굽을 바라보며 환상 속에 있고, 그리고 실제로 그들과 동맹했던 나라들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 그들도 심판을 받게 될 것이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에는 애굽의 심판과 더불어서 그에게 동조했던 그들에게 관심을 가졌던 것에 대해서 심판이 있게 될 것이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렇다면 그 동맹했던 나라의 입장에서 보면 무엇에 대한 심판이냐? 그릇된 선택과 판단의 비극을 보여주는 겁니다. 이것도 지금 슬픈 노래로 이어지는 것인데요. 그릇된 판단, 그릇된 선택에 대해서 하나님의 심판이 있을 것이다 하는 얘기입니다. 그 그릇된 선택과 판단이 누굽니까? 애굽을 선택한 것이죠. 애굽을 선택한 것. 그러니까 애굽은 어떤 나라냐? 뭐 쭉 이야기하죠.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의 자리에 앉아있는 그 나라에 동조하고 그것을 선택한 것에 대해서 하나님의 심판이 있을 것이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자, 이것은 오늘 우리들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개인에게도 사실은 우리가 누구를 선택하고 누구에게 의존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있는 뭐 믿지 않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어렸을 때 부모님들이 그런 얘기 하잖아요. 좋은 친구를 사귀어라. 옛날 부모님들은 참 그런 말을 많이 했어요. 좋은 친구를 사귀어라. 좋은 친구를 사귀지 않으면 너 사람 버린다. 근데 그때는 그냥 귀담아 듣지 않고 아, 뭐 그런가 보다 그랬는데 사실은 우리의 인생의 흐름들을 사실은 친구들의 영향이 크죠. 우리 부모님의 영향, 선생님의 영향, 또 주변 환경의 그런 영향 이런 것이 크잖아요. 근데 가장 가깝게 지내는 사이가 누구예요? 친구잖아요. 지금. 그냥 고등학교 다닐 때 보면 늘 뒤에 앉아서 담배나 피고 뭐 그냥 뒤에서 껄렁껄렁하는 애들이랑 사귀는 애들은 그렇게 가요. 모범생 중에도 그런 걸 그렇게 끌려다니면서 사람이 끌려다니면서 그냥 성적도 안 좋아지고 그냥 얘가 이렇게 머리도 좋은 애고 그런데 왜 갑자기 그랬냐 선생님들 놀랄 때가 있잖아요. 친구를 잘못 사귀는 거죠. 근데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데서도 정말로 믿음이 약한 자를 돌보고 하는 것은 필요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내 개인의 신앙을 지탱하기 위해서는 나와 함께 해주시는 믿음의 동료가 필요해요. 믿음의 친구가 필요하고. 그래서 믿음의 친구를 잘 선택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교회 내에서 이루어지는 교제가 중요한 것은 뭐냐면 믿음의 동역자와 함께 살아가는 것, 그것을 구별하는 것, 그것을 판단하는 것, 그것을 선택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는 것을 보여줘요. 제가 아는 선배 목사님이 있는데, 뭐 선배 목사님이라고 하지만 사실은 나이 차이가 많습니다. 저랑 12살 나이는 그 선배 목사님이 있는데, 그 목사님이 영어를 참 잘해요. 그러니까 지금이야 영어 잘하는 사람 많지만 지금부터 70년대 이럴 때는 그 영어를 하시는 분들이 많지가 않았어요. 그러니까 외국에서 유명한 목사님들이 오면 이 통역하는 분이 많지 않았습니다. 근데 이제 이 목사님은 영어를 잘하니까 우리나라의 가장 크다는 교회, 뭐 제가 교회 이름을 얘기하지 않지만 그 교회에 이전 그 외국인 목사님들이 오면 그분이 늘 통역을 했어요. 근데 이제 그 목사님 중에 알런 레드파스라는 목사님이 계셨는데 그분이 이제 우리나라에서 가장 크다는 큰 교회에 설교를 하게 됐습니다. 근데 이제 이 목사님이 이제 통역을 했는데 그 당시 이분은 목사님이 아니셨어요. 그러니까 알런 레드파스 목사님은 목사님이었는데 이 통역하는 그 한국인은 목사 안수를 받기 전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통역을 쫙 했습니다. 통역한 것까지는 좋았어요. 근데 이제 축도를 하잖아요. 끝날 때 사회자가 이제 오늘 설교해줬던 알런 레드파스 목사님이 축도를 해 주시겠습니다. 그랬대요. 그러니까 이제 알런 레드파스 목사님이 이제 축도하러 이렇게 나온 거죠. 근데 축도도 통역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 목사님도 그 당시에는 목사가 아니었지만 이제 이렇게 축도 통역하러 나갈라 그러는데 갑자기 뒤에서 누가 탁탁 치더래요. 근데 그 교회 장로님이시더래. 장로님이 하는 말이 당신 목사요? 아닙니다. 그러니까 아니 목사도 아닌 사람이 어떻게 통역을 할 수 있냐고. 그래 못 나가게 하더래요. 그러니까 알란 레드파스 목사님은 지금 앞에 나가서 지금 통역하려, 야, 축도를 하려고 하는데 통역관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뒤를 보니까 뒤에서 통역관이 주춤하고 있어. 그러니까 이제 그분 이름이 이제 영어 이름 스티븐. 스티븐, come here. 오라고. 근데 이분은 오라 그리고 또 뒤에서는 목사가 가니까 나가지 말라 그리고. 그러니까 앞에서는 오라 그리고 뒤에서는 가지 말라 그리고. 그래서 이분이 순간적으로 이럴 때 어떻게 결정을 해야 되나라고 생각을 했대요. 근데 순간적으로 어떤 생각이 들면 앞에 계신 분이 영적인 사람인가 뒤에 있는 사람이 더 영적인 사람인가 생각하게 되더래요. 그래서 예, 앞에 있는 사람이 더 영적인 사람처럼 보이더래요. 그래서 그냥 나가서 통역을 했대요. 근데 이제 세월이 그렇게 지났는데도 그때 그 축도를 못 잊어하는 사람도 있다는 그런 얘기를 들었는데요. 그분이 순간적으로 어떤 사람이 더 영적인 사람인가라는 것을 판단하고 통역을 했다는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 이야기의 포커스는 뭐예요? 누가 더 영적인 사람인가라는 것에 초점을 둔 겁니다. 이것이 하나의 예지만 우리의 신앙생활 하는 데 있어서 우리 주변에 누가 더 영적인 사람인가 그것을 판단하고 분석해가지고 그 사람을 무시하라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우리의 신앙의 교제 가운데 믿음의 사람과 함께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시편 1편에 보면 이런 말씀하잖아요. 복 있는 사람은, 그러죠? 뒤에 보면 악인은, 복 있는 사람과 악인을 구별해요. 복 있는 사람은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쭉 나오잖아요. 근데 악인은 그렇지 않으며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렇지 않으며란 말은 이 복 있는 사람의 그 분위기를 완전 뒤바꾸는 겁니다. 그러니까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그런데 악인은 죄인의 길에 서며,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죄인의 길에 서는 사람은 늘 어떤 그 하나님이 원하는 길을 가는 사람이 아니고 그릇된 길을 가니까 그의 인생은 어그러질 수밖에 없죠. 그런 사람은 항상 신앙에 빗나간 길을 받기 때문에 결국은 그들도 심판이 있을 것이다 하는 말씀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잘 믿는 것은 믿음을 알아보고 믿음의 사람을 알아보고 그 믿음의 사람과 늘 교류할 수 있는 그 자세, 그리고 믿음의 영향을 받고, 우리가 꼭 사람이 아니더라도 믿음의 선배들의 책을 통해서 영향을 받는 것. 그래서 잘 제가 신학생들은 경건서적을 읽으라는 것이 뭐냐면 늘 경건서적을 통해서 우리 신앙의 영향을 받아요. 하지만 경건서적이 아니고 자꾸만 세상에 그릇된 것에 치우치고 거기에 몰두하고 그러면 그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내가 어떨 때는 뭐 그런 사람들에게 영향을 준다라고 말하지만 대부분의 건 제가 영향을 주기보다는 늘 영향을 받아서 그 속에 매몰돼 있으면서도 그들과 같이 어울리다 보면 그들에게 매몰된 상태를 몰라요. 사람은 한참 망가져 있어요. 그릇된 판단과 그릇된 선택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모르고 한참 그릇되게 왔는데 그냥 거기에 빠져 있다 보니까 어디로 가는지를 모르고 가는 경우가 너무 많단 말이죠. 오늘 말씀은 뭡니까? 애굽에 동조한 사람들에 대해서 그들의 무엇이 문제인가를 구체적으로 얘기하지만 그 자체가 심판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인생사에, 신앙사에 정말로 믿음의 동역자가 얼마나 중요하고 그것을 알아보고 그것을 선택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을 교훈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 가지고 우리의 삶을 교제 가운데서 더 넉넉하게 만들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